친구들이 함께 모여 누군가의 생일을 축하해주고 커다란 화면으로 자유롭게 좋아하는 가수의 뮤직비디오를 시청하며 목공 수업과 요리 수업이 진행되는 이 공간. 이 모든 공간들이 학교 안에 있다면?
네, 학원 조금 조정하고 좀 늦게 가게 됐어요.
여기서 일부러 하고 싶어서?
네.
진짜?
학교라는 새로운 공간 속 색다른 교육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자고 나면 새로운 기술력이 쏟아져 나온다는 21세기에도 고집스럽게 변화를 거부하던 공간. 익숙함에 속아 변하지 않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던 교실이라는 공간에 우리는 물음표를 던졌습니다. 충북도 교육청은 학생들이 직접 참여를 통해 학교라는 공간에 무한한 가능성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미래형 교육공간 조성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우리보다 앞서서 학교 공간의 변화를 꿈꿔온 또 다른 학교와 마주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두 곳의 학교를 찾았습니다. 학교 구석구석에 아이들의 손길이 닿아 있는 첨단고등학교. 첨단고등학교는 학교 공간의 변화를 위해 그 누구보다 앞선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공간이 어떻게 보면 학교에 있어서 이렇게 폐자재 놔두고 그냥 아이들이 전혀 오지 않는, 활용하지 않는 그냥 버려진 물건들을 놔두는 공간으로 있었어요. 근데 이것을 담당하신 선생님께서 오셔서 교장 선생님, 우리 공간 한번 바꿔볼까요? 그랬을 때 저는 처음에는 아, 폐의자가 쌓여져 있는 것보다는 낫겠다. 아, 그럼 우리 해봅시다.
처음 이 공간은 체력 단련실이었는데 그냥 먼지 그득하고 그냥 체력 단련실이라고 하니까 탁구대 2개 정도 놓여 있고 여기에 학교에 딱 2개밖에 없는 전신 거울이 있었거든요. 그것도 깨졌었는데 거기서 학생들이 막 댄스 연습을 하고 또 어쩔 때는 와서 탁구를 하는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전혀 <laughs> 체력 단련할 수 없는 공간이어서. 근데 지금은 또 이렇게 공간 바꾸고 나서는 학생들이 여기 와서 자유롭게 뭐 무대에서 버스킹을 한다든지 뭐 댄스도 하고 말 그대로 여기 와서 쉬고 만나고 하는 그런 공간이 됐습니다.
변화의 초점은 학생들이 원하는 공간이었습니다.
우리 언제든지 자유롭게 모이고 소통하고 좀 만났으면 좋겠다. 그런 광장 같은 공간이 학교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광장을 컨셉으로 하면서 함께 만들었는데 지금 이 기둥 같은 경우에도 내력 기둥이에요. 못 없애는 기둥이에요. 그래서 이 기둥이 못 없애니까 건축가랑 같이 디자인 회의를 할 때 우리 그럼 나무로 형상화하자. 그래서 지금 바닥을 보시면 여기만 딱 이렇게 색깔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우리 나무 그늘 아래에서 다 같이 모여서 쉬자라는 의미로 이 공간을 만들게 됐습니다.
학생들에게 활짝 열려있는 공간. 치열한 경쟁 대신 서로를 보듬으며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한 학교. 첨단고등학교의 변화는 분명 눈여겨볼 만합니다. 광주의 또 다른 학교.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이곳은 마지초등학교입니다. 이곳에도 학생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의 이름 저희가 엉뚱공작소라고 하는데요. 학생들의 그 엉뚱한 꿈들이 실제로 현실로 한번 바꾸어지는 공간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작년 6학년 학생들하고 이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공간에 참여를 해서 뭔가를 만든다거나 목공과 같은 것들 혹은 직접 요리 같은 걸 해보면서 학생들이 교과 수업 내에서는 안전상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전체 수업의 문제로 할 수 없는 것들을 스스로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학교가 가진 이미지에서 벗어나 새로운 공간을 조성한 두 학교. 더 놀라운 사실은 공간을 바꾼 힘이 모두 학생들에게서 나왔다는 겁니다.
학생들은 자기들이 안 해봐서 그러지 교육을 받고 참여하면 전부 가능하거든요. 근데 특히 이제 이 참여하면서 혼자는 못해요. 뭘 하나를 조립하더라도 친구가 잡아줘야 되고 잘 됐는지 그 검토를 해줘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 공간을 애들이 만들면서 학생들이 상호 간에 협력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래서 특히 여기 의자도 지금 애들이 다 만들었는데 여기 뭐 의자도 직접 애들이 다 조립해서 만들고요. 구멍도 애들이 직접 다 뭐 이어서 파고, 그다음 이 의자에다가 전부 이제 글씨 새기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완성이 된 공간이라기보다는 계속해서 만들고 계속해서 변화하는 공간. 그러면서 또 작년 6학년들이 만들어줬기 때문에 올해 6학년들은 또 내년 6학년들, 또 내년 동생들에게 무엇을 넘겨줄 것인가 이제 이런 고민하면서 같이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이 공간, 이 세 공간 모두가 아이들의 생각과 손이 합쳐져 가지고 만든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학교 공간을 관찰하고 이렇게 직접 디자인하기도 하고요. 그러면 정말 다양한 의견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다양한 의견들을 이런 식으로 공모 행사를 열어가지고 민주적으로 모아가는 과정. 그래서 뭐 투표의 방식으로 우리 공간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까? 의견을 묻고, 또 투표의 방식으로 자기 의견을 내고 또 참여하고, 그래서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거쳐가지고 이 공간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대로 머물러 있지 않고 계속해서 변화하는 살아있는 공간.
이 공간 덕분에 아이들에게도 새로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학교는 이런 쉬는 공간이 없어요. 쉰다 해도 반에서 앉아서 애들하고 떠들거나 그게 최선인데 이런 공간이 만들어지고 나서 조금의 여유를 가지게 된 것 같아서.
함께 노래를 듣고 좀 노는 식으로 그렇게 공간이 되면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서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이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장소에서 제가 원래 여기에 오기 전에는 정말 막 장난이 많았고 그랬어요. 근데 여기 오고 나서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차분해지고.
저의 꿈은 제빵사인데 여기 와서 와퍼를 만들어 친구들도 주고 방과후 선생님도 줘보니 그 제빵사를 더 하고 싶어졌어요.
친구들이랑 같이 배우면서 같이 활동할 수 있고 웃음도 많이 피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학교가.
고여있는 공간이 아니라 계속해서 생각과 변화가 흐르는 살아있는 공간. 그리고 학교.
학교라는 공간이 그동안에는 배움의 공간으로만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근데 학교라는 공간이 따지고 보면 배움 외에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에요. 일종의 삶의 공간이거든요. 우리가 살아갈 때 공부만 하나요? 그러지 않죠. 그 밥도 먹고 친구들과 대화도 나누고 피곤하면 좀 쉬기도 하고. 그런데 그 많은 시간을 학교에서 보내는데 학교는 공부하라고 하는 시스템으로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좀 쉬고 뭔가 친구들과 대화 나누고 뭔가 밥을 먹고 뭔가 상상을 하고 자기 혼자 잠시 뭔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작은 시간을 어떤 공간에서 갖고 싶을 때 그 교실이라는 공간은 한계가 있는 거죠. 지금의 교실의 모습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이 그동안은 배워야 되는 배움의 공간으로서는 되게 효율적인 공간이었을지 모르겠지만, 아, 내가 삶에 필요한 것들을 상상을 했을 때 보니 교실이라는 게 이런 것도 부족하고 이런 것도 부족하구나. 그러면 교실을 삶의 공간으로 꾸민다라고 하면, 아, 내가 살아갈 때 좀 쉬고 싶을 때는 이런 공간이 필요할 것 같고, 친구하고 대화 나눌 때 좀 더 카페와 같은 공간이 있으면 좋겠고, 이러한 욕구를 표출하게 되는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교육 공간을 바꾼다라는 것은 그동안 배움의 공간이라고 했던 것을 삶의 공간으로 인식하기 시작하는 첫 단추라고 생각을 해요.
변화는 누구에게나 두렵습니다. 익숙한 틀을 깨고 새로운 움직임을 받아들이는 것에서 오는 어쩔 수 없는 스트레스도 존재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학교라는 공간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학생들을 위해 과감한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충북도 교육청이 꿈꾸는 미래형 교육공간 조성 사업은 이제 시작이고, 그렇기 때문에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학교에 불어오는 새로운 공간 변화의 움직임과 마주하려고 합니다. 우리 지역 학교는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될까요? 하나 확실한 점은 우리가 꿈꾸는 변화는 이미 시작됐다는 겁니다.
근데 이 뭐지? 작품의 제목이 있어요. 선생님은 절대 들어올 수 없는 공간.